십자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젊은 남녀가 만나면 어떻게 합니까? 썸을 타겠죠. <laughs> 썸을 타다가 보면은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는 단계가 있죠. 뭡니까? 고백을 하게 되죠. 내가 너를 좋아한다. 혹은 내가 너를 사랑한다. 고백을 하면 상대방이 그래? 나도 너를 좋아해, 사랑해. 이렇게 받아주면 이제 커플이 탄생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전에 과거에 <laughs> 한참 된 제가 아재를 이렇게 증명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개그 콘서트에 보면은 이 사랑 고백하는 말을 경상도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내 알을 낳아도 그랬죠. 예, 전라도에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어따 거시기 허요 그랬죠. 예, 이렇게 사랑 고백하는 것과 이 사랑 고백 후에는 무엇입니까? 진행이 되어져 가는 거죠. 더 나아가서는 결혼까지도 이루어질 수 있고 그 사랑이 진행이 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프로포즈를 하고 그 프로포즈에 대해서 고백에 대해서 받아줬을 때 그 사랑이 더 완성이 되어가고 진행이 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주로 여자가 남자에게 이 고백을 받기를 원하죠. 고백을 받기 원합니다. 입술로, 말로 내가 당신을 사랑한다. 이렇게 고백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남자들은 잘 못하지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네. 쑥스러워서요? 네, 하여튼 잘 못합니다. 어째서인지 모르겠지만 쩔쩔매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러면서도 여자들은 남자가 자신에게 사랑을 고백해 주기를 말로써 사랑을 고백해 주기를 간절히 바라죠. 오늘 본문도 이와 비슷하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여인과 비슷한, 어쩌면 사랑 고백을 받기를 원하는 여인과 비슷한 그런 모습을 요구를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무엇이라고 하더냐? 제자들은 대답합니다. 우리 14절 볼까요? 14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예. 사람들이 나더러 뭐라고 하는지 물었더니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 어떤 사람은 엘리야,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나 선지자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대답한 거예요. 제자 예수님이 다시 묻습니다. 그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의 정체, 본래 정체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는 거죠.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이 묻습니다. 수제자였던 베드로가 자신감 있게 말하죠. 우리 16절 같이 읽습니다. 16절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예. 앞에를 제가 빼먹었군요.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예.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들이니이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칭찬하시고 천국의 열쇠를 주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질문에 대해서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었죠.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리고 두 번째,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물으시죠. 앞에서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하는 것은, 사람들이란 것은 3인칭이에요. 저 사람들, 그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3인칭이에요. 그리고 뒤이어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너희, you, 2인칭이죠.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다시 이거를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묻는 것은 객관적인 질문이에요. 그리고 너희가 나를 누구라 하느냐는 것은 주관적인 질문이에요. 너희 주관적으로 너희가 어떻게 생각하느냐. 객관적인 질문에 앞서 대답은 어땠습니까? 예수님을 대해서 엘리야다, 또는 예레미야다, 또는 선지자 중에 하나다, 세례요한이다. 예수님을 잘 몰라요. 객관적인 질문의 답은 예수님을 잘 모른다라는 답이 나왔어요. 그럼 주관적인 질문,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랬더니 베드로가 뭐랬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자기에게 예수님이 어떤 존재인지는 바르게 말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만약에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물으신다면 여러분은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이 나에게 어떤 존재입니다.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앞에서 말씀드린 객관적인 존재입니까? 그 교회에서 들어봤어요. 그런 객관적인 존재입니까? 아니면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나와 같이 있는 내 옆에 계십니다. 주관적인 존재입니까? 교회에 나가면 목사님이 말하는 그런 저 멀리 있는 3인칭적인 그런 예수가 아니라, 어쩌다가 우리가 TV를 틀어서 기독교 방송을 틀면은 거기서 기독교 방송에서 나오는 그런 예수가 아니라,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좀 한다고 하는 형제 자매나 아니면 권사님 장로님이 말씀하시는 그런 만났다라는 그런 예수님이 아니라, 성경에서 또한 우리가 이야기에서 들었던 2000년 전에 오셨다는 그런 예수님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렇게 들었습니다. 그런 예수가 아니라, 능력이 많다, 모든 병을 고쳐줬다, 그런 듣기만 하던 그런 예수가 아니라, 예수님이 나에게 어떤 존재인지, 그 예수님이 나를 어떻게 해주었는지 심각하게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고민해 보셨습니까? 그 예수가, 남들이 말하는 그 예수가 나를 어떻게 해주었는지, 내 삶에 어떤 변화를 주었는지 고백할 수가 있으시냐 말이에요. 예수라는 존재가 다른 사람 입에서 고백되어지는 그런 3인칭적인 예수가 아니라, 예수라는 존재가 나의 입에서 나오는, 나의 입에서 고백되어지는 그런 주관적인 존재가 되길 바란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객관적인 예수가, 나와 상관없던 객관적인 예수가 이제는 나와 밀접하게 연관된 내 삶을 변화시키고 내 삶을 움직일 수 있는 주관적인 예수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자들을 보니까요, 예수님의 부르심에 자기의 삶의 터전도 포기하고 예수님을 따랐어요. 특히 여러분 잘 아시는 베드로 아시죠? 베드로는 직업이 무엇이었습니까? 어부였죠. 근데 성경에 보니까 자기의 그물을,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기 위해서 포기한 것들이 있습니까? 베드로처럼요? 한번 돌아보세요. 내가 예수 믿기 위해서 뭐 포기한 것이 있나?
멀리 찾으지 않고 당장 지금 이 순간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순간 생각해 보세요. 생각해 보시면 내가 지금 이 시간 집에서 누워서 쉴 수 있는데 주님 앞에 나온 것, 쉼을 포기했잖아요. 지금 이 시간 다른 사람들은 우리 대부도에 보니까 많이 놀러 가서 거기서 1박하고 쉬고 있는데 놀러 가지 아니하고 주님 앞에 나왔잖아요. 자기의 시간을 포기했잖아요. 이런 것도 우리가 주님 앞에 주님을 믿기 위하여 주님 앞에 포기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제자들도 예수님을 따라갈 때 자기의 것들을 포기하였습니다. 그렇게 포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예수님을 바로 알기 전에 제자들은 어땠어요? 예수님이 자기 삶을 변화시켜 줄 사람이 아니라 정치적인, 군사적인 왕으로서 메시아를 생각했던 것이죠. 즉 로마의 치하에서 우리가 일제시대에서 독립하기를 원했던 것처럼 로마의 치하에서 벗어나기를 원했던 그런 정치적인 메시아를 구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비슷하잖아요. 교회 나와서 주님께서 나의 심령을 변화시켜 주시기보다는 그냥 내 삶의 환경을 변화시켜 주시고 좀 물질 좀 더 잘 풀리게 해주시고 뭐 이런 걸 원하잖아요. 예수님을 믿을 때에는 자기를 포기하고 한다는데 우리는 오히려 예수님을 우리의 어떤 더 나은 어떤 것을 얻기 위한 도구로 생각하는 거예요. 제자들이 그랬습니다. 마가복음 10장 37절을 보면 이렇게 구합니다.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이에요? 예수님의 왕이 되시면 하나는 왼쪽에 하나는 오른쪽에 앉아서 이 나라를 같이 다스리게 해주세요. 즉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대통령이 되시면 하나는 민정수석에 하나는 뭐에 이렇게 법무부 장관에 앉게 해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정치적인 메시아를 구했다는 거예요. 제자들이. 이렇게 정치적인 메시아를 구하고 있는 그 생각 가운데 과연 예수님을 향한 고백이 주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내 삶을 변화시키는 그런 주관적인 고백이 나올 수 없어요. 그냥 아, 예수 믿었더니 누가 사업이 잘 풀렸대. 이런 객관적인 대답밖에 나올 수 없는 거예요.
오늘 마태복음 16장에 와서야 그렇게 생각했던 제자들이 마태복음 16장에 와서야 베드로의 입술을 통해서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이 나온 후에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당신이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을 가야 할 것을 비로소 말씀하십니다. 우리 21절 같이 보겠습니다. 21절. 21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비로소 나타내시니. 예. 그 전에 예수님을 따를 때 제자들은 그랬어요. 오병이어 기적, 우리 앞에서 우리 말씀드렸죠. 이런 기적들을 바라볼 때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거야. 막연한 기대. 정치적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거야. 또한 오병이어 맛있는 걸 우리를 굶어 죽지 않게 먹여주실 거야. 이런 어떤 그런 기대들이 있었어요. 그러나 이들의 삶 속에 주관적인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이 없었기에 예수님은 당신이 십자가에 질 것을 말씀하시지 못하다가 이제서야 비로소 그 고백이 있은 후에 베드로에게 천국 열쇠를 맡기시고 이제 비로소 고난당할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 얘들아, 너희들이 이제 나를 진짜로 믿는구나. 하나님의 아들인 걸 진짜 믿는구나. 나는 이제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될 거야. 고백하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진실한 주관적인 고백이 있어야 우리 가운데 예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것이죠. 우리 한번 입술을 열어 한번 고백해 볼까요? 따라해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사하셨습니다. 나의 죄를 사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죽음에서 구원하셨습니다. 예, 여러분 이렇게 고백하셨죠? 이 고백이 목사님이 그냥 시켜서 하는 객관적인 고백입니까? 아니면 여러분 마음에서 나오는 주관적인 고백이십니까?
만약에 이 고백이 목사님이 시켜서 하는 객관적인 고백이라면, 나랑 별 상관없는 객관적인 고백이라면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이해할 수 없습니다. 만약에 이 고백이 여러분 마음에서 오는 진실한 고백이라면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알고 또한 그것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주님께서 나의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이런 고백이 마음에서 진실로 내 입술을 통해서 내 마음으로 고백한 것이라면 무엇을 깨달은 거예요? 주님, 내가 죄인입니다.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이런 고백이 마음속에 있기 때문에 그런 고백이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 주님이 필요하니 주님이 나에게 오셔서 이 죄를 용서하시고 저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간절하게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고백한 사람들이 십자가를 질 수 있는 것이죠. 믿음의 고백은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진실로 만나지 않으면 쉽게 고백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않으면 주님을 위하여서 십자가를 질 수 없어요. 주님을 위하여 헌신할 수가 없어요. 주님을 만나지 못하면요, 입술을 통해서 이런 고백이 나옵니다. 주님, 저는요 힘들어서 못해요. 저는요 바빠서 못해요. 이런 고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최근요, 교회의 추세들을 보면은 점점 헌신하는 사람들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주일에 교회 사람들이 모이기는 하는데, 좀 많이 모이는 교회들 모이긴 하는데 헌신하는 일꾼이 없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점점 헌신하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교회에서 예배는 드리지만, 주님 나는 예배는 드리지만 헌신은 하지 않겠습니다. 이런 마음이 가득하다는 거예요. 왜요? 주관적인 고백 가운데 십자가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죠. 예수님을 구경하는 사람, 교회를 구경하는 사람, 예배를 구경하는 사람은 많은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려고 하는 사람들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24절 볼까요? 우리 24절 보겠습니다. 16장 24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예수님과 함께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경험이 없다면 이런 말씀 가운데 예수님을 따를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서 내 입술을 통하여 주관적인 믿음의 고백을 하지 못하면 십자가를 지고 따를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까? 신앙생활 가운데 주님, 내 삶 가운데 주님을 왕으로 모십니다. 주님, 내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세요. 역사하여 주세요. 이렇게 우리가 항상 주님을 고백하며 살아야 하는 거예요. 또한 주님, 나와 함께 하시길 원합니다. 이렇게 고백해야 되는 거예요. 간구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나와 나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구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 이렇게 주님을 만나서 우리 삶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리게 해주세요. 이런 고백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만난 자들만이 십자가를 이해할 수 있고 그 십자가가 우리 기독교 신앙의 핵심입니다. 세상에 많은 종교가 그 자기들이 믿는 신 앞에 제물을 바치고 빌어서 세상 가운데 축복을 받으려고 하는 종교들은 세상에 많아요. 그러나 십자가를 지고 헌신하라는 종교는 기독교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헌신과 이런 자기 십자가를 지고 헌신과 봉사의 자리에 나아가서 그 가운데 그렇게 함으로 통해서 기쁨과 은혜가 충만한 그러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잠시 찬양하고 우리